일이 너무 바빠서 사람 만날 시간이 없어요. 네, 하루 종일 일하고 집에 가면 기절하는 분들 많죠. 이러다 보니 연애도 귀찮고 힘들죠. 내 애인은 괜찮다, 이해한다 라고 말하지만 늘 기다리고 외로운 연애가 괜찮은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? 바쁘다고 소홀했던 연애, 늘 기다려주던 애인이 나중에 너무 아깝고 아쉬워집니다. 그때로 다시 돌아가면 잘하고 싶다, 이런 말 백 번, 천 번 한들 서글픈 후회일 뿐이죠. 내가 결혼하고 싶은 때가 결혼 적령기다, 이렇게 말한들 만남 상대가 없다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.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. 아무리 바빠도 연애할 사람은 다 하고 결혼도 잘하는데요. 바쁘다고 미루면 나중엔 진짜 너무 빨리 시간이 흘러서 정말 정말 바빠집니다.